안녕하세요. 숏게임의 신 원펫입니다. 오늘 제가 레슨해드릴 내용은 퍼팅 라이 보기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그린의 경사를 읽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하셔도 어느 정도 내가 틀어서 쳐야 될지를 잘 모르고 계세요. 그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브레이크 포인트를 찾는 겁니다. 브레이크 포인트란 공이 어느 지점에서부터 꺾여서 휘어 들어가는지 그 포인트를 찾는 건데요. 공이 꺾이는 이유가 뭐죠? 힘이 점점 빠지기 때문에 공이 경사를 타고 휘기 시작하죠. 그래서 그거를 찾는 거를 일단 첫 번째 쉽게 할 수 있는 방법, 내가 어느 세기로 칠 건지를 먼저 선택해야 됩니다. 내리막은 약하게 칠 거고요. 오르막이나 롱퍼터는 강하게 칠 거죠. 그럼 공이 내리막은 처음부터 힘이 없기 때문에 바로 꺾일 거고, 롱퍼터나 오르막은 쭉 가다가 마지막에 꺾이겠죠. 그래서 그거를 기본적으로 내리막을 힘이 없어서 바로 꺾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찾는 거고, 오르막을 퍼터를 할 때는 브레이크 포인트를 멀리서 찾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일 차, 이 차, 삼 차의 경로를, 예상 경로를 내가 상상으로 앞에서 찾아서 퍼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 차, 이 차, 삼 차를 보시고요. 아, 요 정도 태우면 되겠다. 그러면 앞쪽으로 눈을 보고 퍼팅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거예요. 부드럽게, 약하게, 부드럽게 쳐주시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공이 이렇게 lie가 휘겠죠. 자, 그리고 오르막은 반대로 힘을 받아서 공이 쭉 살아서 가기 때문에 앞쪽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 포인트를 마지막으로 둬서 lie를 보고 시선을 저쪽으로 두시는 거예요. 그래서 퍼터, 퍼팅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겁니다. 참 쉽죠? 원펫!